화목보일러를 설치하는 농가가 늘면서 땔감 문제로 무단 벌채가 성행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재선충병에 걸린 나무들까지 마구잡이로 가져다 사용하면서 이 병의 확산까지 불러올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우진 기자입니다.
경남 창녕군 계성면의 한 농촌마을 뒷산입니다. 임도 주변으로 크고 작은 나무들이 불법으로 잘려져 있습니다. 논길과 닿아있는 경사면은 아예 벌거숭이가 됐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화목 보일러의 땔감으로 쓰려고 베어간 겁니다.
동네에 횡그래 사면은 진짜 엄청 시끄러워요. 뭐 지게를 지고 약을 끌고 하든지 경운기 있잖아요.
심지어는 땔감 욕심에 재선충병에 걸린 나무까지 손을 대고 있습니다. 나무를 무단으로 베어가거나 훔쳐가는 것도 모자라 이렇게 재선충병에 걸려 방제해놓은 나무까지 무단으로 가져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재선충 확산이라는 이 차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 병에 대한 이 우려가 없을 때는 개봉을 해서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게 하는데, 이 방제 효과가 나기 전에 개봉을 해서 집에 갖다 놓으면은 매개충이 탈출하게 되면은 그 균이 계속 그 마을 쪽에 번지기 때문에.
군은 궁여지책으로 방제해놓은 나무들을 수거해 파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력 부족과 장비 문제로 처리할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습니다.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화목보일러 설치가 산림훼손으로 이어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KNN 주우진입니다.